우리 이천이십오 년 이 새 한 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여러분 어떤 생각으로 이 한 해를 어, 맞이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 사람과 새와 동물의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 생각이 있고 없고 그 차이입니다. 다시 말해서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삶의 변화가, 성숙이 일어나는데, 여러분 축복하기는 바른 생각 때문에 올 한 해 더 성숙, 어, 경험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백 년 전 새의 둥지나 지금 새의 둥지나 똑같습니다. 생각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지니고 있는. 예. 그래서 사람을 사람 되게 하는 것은 생각이 있어서 그 생각 때문에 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삶의 변화가 있고 성숙이 있는 데 있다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자녀, 예수를 딱 믿게 되어지면 생각이 바뀐다는 겁니다. 근데 생각이 바뀌어진 성도가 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 가운데 적지 않은 사람들이 옛 생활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표현을 해가고 있는데, 오늘 새 신년 첫 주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이와 같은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 어, 주셨던 그 권면 함께 나누어 가기 원하는데, 이미 우리는 새로워진 삶입니다. 근데 어떻게 새로, 새로운 삶을 누릴 것인가? 그 첫 번째는 나의 정체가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다른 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도 함께 따라하라고 했는데, 난 하나님의 백성이다, 성도다, 교회다 그랬는데 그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아, 내가 정체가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지면 반드시 삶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근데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좀 듣기도 거북한, 읽기에도 거북한 말씀들을 계속해 갑니다. 거짓말하지 말라. 음, 진실을 말했으면 좋겠다. 화내지 말라. 음. 왜 형제들을 그렇게 비방하느냐? 성령을 슬프게 하느냐?
바울은 이런 모든 행위들을 예수 믿기 전 옛사람의 삶의 행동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 이런 옛 모습을 지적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정체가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참으로 여러분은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분에게서 듣고 또한 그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예수 안에 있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는데 너희들은 전혀 그 바뀌어진 정체성의 모습과 어울리지 않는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말씀을 하는데 왜 그렇게 되어졌을까요? 자신의 정체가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알잖아요. 고아원에서, 오래전 고아원에서 지내던 아이가 참 귀한 양부모를 만나서 입양이 되어졌어요. 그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그 복이죠. 음, 그 새 집에 어, 입양된 어, 집에 가서 하룻밤을 지내고 어, 이 아이가 어떻게 밤새 잘 지냈는, 잘 잤는가 하고 양부모가 문을 열고 방에 가보니까 침대에 아이가 없는 거예요. 이 아이가 어디 갔지 하니까 침대 밑에서 기티, 기퉁이에서 쪼그리고 잠을 자고 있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팠다라고 하는 글을 어, 읽은 적이 있는데, 여러분, 그 아이는 옛날 어려웠던 고아원 시절에 살았던 터라 어, 새로운 좋은 침대 어, 있어 본 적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럴 수가 있어요. 어제 생각에 사로잡히면 어제처럼 살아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정체는 마귀에 속한 자였다. 아, 옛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옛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로마서 팔 장에 이렇게 선명하게 말씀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여러분은 다시 두려움에 이르게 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다 이야기예요. 우리는 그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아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성령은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제 마귀에 속한 어제 옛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세상 속해 있는 세상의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두고 사도 바울이 생각만 하면 너무나도 기뻐서, 여러분들이 에베소 일 장 집에 돌아가서 읽어보셔 찬송하리로다 하고, 그것도 찬송할 이유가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계획하셨고 또 그 계획과 섭리를 쫓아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름을 입어 예수를 믿게 되어졌는데 이 일을 어떻게 찬송하지 아니할 수 있을까? 어. 이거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끊임없이 에베소서만 통해서도 보았어도 오늘 본문에 끊임없이 바른 생각을 하도록 우리가 우리의 정체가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이하를 보십시오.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 진리, 거룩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미 새로운 사람이 되어졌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입었다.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 입은 모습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현실은, 자 보세요. 에베소교회에서 적지 않은 사람들은 어, 어제 그야말로 우리가 나열하기 좀 듣기에도 거북한 표현들을 그대로 삶을 했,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딱 태어나 보니까 타락, 타락한 아담 이후에 만들어진 세상 문화 속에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세상 문화 그 자체가 부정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대신 사람을 타락시킨 사탄의 말, 부정적인 말을 듣는데 딱 태어나 보니까 집안에서도 그렇고 학교 가봐도 그렇고 그와 같은 부정적인 말을 듣고 우리의 생각 속에 부정적인 말을 계속해서 집어넣으니까 우리가 부정적인 모습으로 빚어져 갈 수밖에 없어요. 어릴 때 여러분 그러잖아요. 집에서도 마찬가지고 너 그러다가 뭐 될래? 똑바로 해, 이 바보같이 이게 뭐냐? 어렵겠다. 정말 내가 너만 생각하면 미치겠다. 학교 가도 마찬가지예요. 비교를 당합니다. 여러분 신문 방송을 봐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긍정적인 것은 거의 잘 없어요. 어, 거의 잘 없어요. 세상 문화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죠? 세상에 믿을 사람은 없다. 음, 조심해야 된다. 너 이대로 있으면 바보 된다. 쓸모없는 존재 될, 되기 십상이다. 이런 문화, 이런 환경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달라요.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를 낳았다. 바울은 찬송하리로다 그래요. 이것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귀한 존재다. 아, 이와 같은 것들을 계속해서 뭐예요? 성경이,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 특별히 삶이 어려울 때 나의 생각 속에 어떤 무엇을 집어넣느냐, 무엇을 바라보고 내 생각, 생각의 기초에 무엇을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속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집어넣고 하나님의 말씀을 새길 때만이 이 부정적인 생각을 띄워놓고 바른 생각을, 아하, 내가 이와 같은 존재지.
다시 정리합니다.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릴게요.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해 가고 있어요. 개역개정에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이 이 부 예배 찬송을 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은 그 기쁘신 뜻대로, 그것도 우리를 예정하사, 언제요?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셔 우리가 하나님의 왕자고 하나님의 공주들이라는 거예요. 이 일을 어떻게 어쩌다 예수 믿는 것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계획하셔서 여기까지 이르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오늘 이 예배 드린다라고 하면 과거 어떠하든지 관계없어요. 현재 내가 어떠하든지 관계없어요. 내가 돈을 많이 가졌든지 불편하게 살든지 몸이 좀 더 불편하다, 어, 영주권이 있든지 없든지 그 관계없어요. 사도 바울의 말을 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보세요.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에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무엇이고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정체에 이미 성령이 들어와서 우리의, 우리가 함께 바라봐야 할 것은 앞으로 다가올 완벽한 하나님의 나라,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지 이건 너희들이 알지 않았느냐. 보통 존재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타락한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려움을 만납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이 한 해 더, 더 큰 어려움, 더 큰 혼란, 더 서글픈 소식을 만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정확하게 사도 바울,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의 생각 속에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무엇을 이룬다고요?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가만히 있는데 자연스럽게 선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게, 기다리며 살아갈 그때에 성령께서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지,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일을 선택하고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다른 일을 선택해 가는데, 아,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 간다. 아니라, 아니라는 것입니다. 과정 가운데 실수해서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끊임없이 계속해서 잘못 선택을 한다. 결코 선을 이룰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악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우리 생각 속에 거짓말로 유혹하고 현실 상황을 부정적으로 극대화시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만-, 만듭니다. 넌 안 된다. 이거 왔는데 몇 년이 지났는데 내 영어 그 수준이 뭐냐? 넌 안 된다. 사업도 안 되고 그러니 사람들이 너를 우습게 보고 있지 않느냐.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는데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 끊임없이 이천이십오 년 어쩌면 이와 같은 말들, 이와 같은 상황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못된 생각을 하게 하도록 요인들이 더 많아질 수 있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너를 낳았다. 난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다. 내가 너 한 사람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것 다. 여러분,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의 생각 속에 집어넣지 않으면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현실만 보고 부정적인 생각, 그와 같은 것들을 막 하다 보면 에라 마 술이나 마시자. 와, 와 이래 살기 힘드나. 로또나 한번 해볼까? 도박이나 한번 해볼까? 결코 삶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요. 사도 바울이 오늘 이 에베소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아주 심플합니다. 너 이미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새롭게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다시 말해서 삶의 방향을 바꾸라는 거예요. 어제는 옛사람이다. 이제는 하나님을 따라 새로운 삶의 방향으로 살아갈 사람이다. 방향 어디로 달려가고 있나 이거 좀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 어제 옛사람을, 옛사람의 방향으로 나아가다 보니까 말도 함부로 하고 자기 이기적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세요. 이십이 절에 거짓된 욕망 따라 옛 습성을 쫓아, 쫓아 썩고 있는 옛사람 버려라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하나님을 따라, 그러니까 옛사람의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 어떤 방향? 다시 말해서 옛사람을 방향을 해서 나가게 되어지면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합니다. 다른 사람 비방합니다. 도둑질도 할 수 있습니다. 화를 만 냈다 냈는데 한 번 내면 그칠 줄을 모릅니다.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거기에 매여 있습니다. 나의 이기적인 욕망이 욕망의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향을 향하라는 것입니다. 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새, 새해 방향을 바꾸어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는 구체적인 모습이 무엇인가, 그것 우리가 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쭉 읽어 내려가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걸 생각해야 돼요. 너 지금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느냐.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게 있으면 언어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구 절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더러운 말 어떤 것도 여러분의 입 밖에 내지 말라. 오직 성도를 세워, 세우는데 필요한 대로 선한 말을 해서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는, 다시 말해서 옛사람의 방향을 가면 나의 이기적인 욕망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로는 할 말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따라 의를 입고 진리를 입고 거룩함을 입은 사람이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기, 기억을 하게 가고 하나님 따라 살아가게 되어지면, 아하, 아, 막 화가 나더라도 누르고 어떻게 하면 이 상황 가운데서 은혜를 끼칠 수 있을까? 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 방향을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이 달라지고 삶의 방향이 달라지면 세상 사람들의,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말이 달라집니다. 언어가 달라집니다. 나의 이기심을 채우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은혜를 끼치도록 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읽었던 우스개 같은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아주 옛날입니다. 버스, 시골, 어, 어, 버스 종점에 음, 장날 뭐 오 일에 한 번씩 열리잖아요. 어, 장을 본 몇몇 아주머니들이 그 시골 종점 버스 어, 운전 어, 시골 버스 정류소에 올랐는데 버스가 있어서 버스에 아줌마들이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몇몇 사람이 있는데 버스는 출발하지 않고 운전, 운전수 아, 아저씨는 계속해서 앉아 있는 거예요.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 그 중에 아주머니 가운데 한 분이, 저 아저씨, 이 똥차 언제, 언제 출발해요? 그런가요? 그러니까 이 기분이 나빴던 이 운전, 운전사가 아주 시니컬하게 쳐다보면서 똥이 다 차야 가지. 한순간에 그 아주머니는 똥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자기가 운전하는 차를 똥차라 그러는데 기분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교육심리학에 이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타인의 기대 그리고 관심으로 인해서 이 능률이 오르고 결과가 좋아지는 현상, 피그말리온 이펙트라고 그러는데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교사가 어떤 학생을 우수하고 모범적인 학생이 될 것을 어, 기대감을 가지고 가르치면 또 기대를 가지고 있는 그 학생 또 이 그와 같은 기대감을 가지고 그 학생이 우수한 학생으로 되어질 가능성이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그 아주머니가 뭐 기다리는 동안 뭐 자기가 가지고 있는 <laughs> 뭐 사탕을 아유 심심한데 한 개 드시죠. 아니면 내려가서 자판 뭐 커피를 자판기 뽑아가지고 어 한 잔 드시죠. 이러면 분위기가 아마 달라졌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가 분주하고 참 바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예수를 믿고 성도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렇게 쉽습니다. 내 코가 석자인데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분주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해를 선물로 받은 저와 여러분, 나는 이미 새로워진 존재다. 내가 옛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 새로운 삶을 누리려면 내가 생각해야 돼요. 내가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때로는 나의 비위에 거슬리는 그와 같은 환경을 만난다 할지라도 내가 정, 나의 정체가 성도다 하면 나의 삶의 방향이 나의 이기적인 욕망을 채우는 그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면서 어떤 방향을 향하고 향하면서 살아왔습니까? 옛사람의 방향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따라가는 방향입니까? 여러분, 탈무드에 아주 이런 의미심장한 글을 제가 최근에 읽었습니다. 한 나그네가 길을 걷고 있었어요. 다리가 너무 아파 주저앉을 지경 형편이었습니다. 그때 마차가 한 대 왔어요. 그의 곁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나그네가 지친 목소리로 그 마차를 어, 세우면서 저를 좀 태워주시겠습니까? 그러니 이 마부는 기꺼이 그를 나그네를 태워주었어요. 음. 나그네가 마차에 올라서 이 마부에게 묻습니다. 여기서 예루살렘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그러니까 예, 이 정도 속도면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나그네는 고맙다라고는 인사를 하고 피고, 워낙 피곤한지라 잠시 눈을 붙였어요. 어, 한 삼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잠에서 깨어난 그가 마부에게 묻습니다. 예루살렘에 다 왔나요? 이 마부가 말하기를 여기서 예루살렘까지는 한 시간 거리입니다. 나그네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좀 전에 분명히 삼십 분 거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말을 들었던 마부 아무렇지 않은 듯 대답했습니다. 이 마차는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 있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무슨 메시지입니까? 나의 필요에 너무 민감해 방향을 잃어버리면 더 큰 낭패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고 있는 걸음이 어떤 방향 향하고 있습니까? 나의 이기심을 채우는 옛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따라 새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까? 바울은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새 방향. 걸어가는 사람은 행동을 바꾼다. 아니, 바꾸어야 한다. 그런 맥락으로 아주 쉬운 이야기. 거짓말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화를 나더라도 하루 만에 끝내라. 음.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도둑질하는 사람은 더 이상 도둑질하지 말고 도리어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줄 것이 있도록 자기 손으로 선한 일을 해 수고의 땀을 흘리십시오. 여러분, 성도의 삶의 방향이 이기적인 욕망, 나의 욕심, 옛사람을 향한 방향이라고 하면 도둑질할 수도 있습니다. 거짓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변질이라 그럽니다. 근데 도둑질했던 사람이 음, 구제하는 사람이 되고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이 되어진다. 그것을 우리는 변화라고 그럽니다. 성도는 변화된 존재다. 성경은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 나누기 원하는 것은 우리 이미 변화되어졌으니 변화된 존재로 그 사는데 집중, 집중하면 어떻겠는가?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새해 인사, 아, 카드 보내면 아, 올해 대박 나십시오 그래요. 여러분, 대박 싫어하는 사람 누가 있나요? 그러나 옛 방향으로 가면서 대박 대박 하다가 죄송해요, 한순간에 쪽박 찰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점장이 찾아가대요.
요즘은 에이아이 점장이 생겼어요. 미래를 묻는 세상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미 새로워진 존재입니다. 새 사람은 단지 나 한 사람, 우리 가족만의 행복을 위해서 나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 새로워진 성도의 삶은 내가 장사를 하더라도 공부를 하더라도 그 무엇을 하더라도 사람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의 나라 가슴을 품고 주의 뜻을 가슴에 품고 말씀 아니 예수 믿어야 할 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것 고민해가며 묵묵하게 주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그 길, 그 방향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인데, 그와 같은 성도의 삶을 올 한 해 선택해가고 주께서 보여주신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이기적인 욕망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들 때문에 이곳 뉴질랜드, 조국 대한민국 무질서, 혼란, 혼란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교회이고 하나님의 성도이기에 주께서 보여주신 그 생명의 길, 그거 꼭 붙잡고 그것 위해서 기도해가며 그것 위해서 살아가게 되어질 때 내가 새로워지고 우리의 뉴질랜드가 새로워지고 대한민국이 새로워지는 그날 속히 볼 수 있도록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